자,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부실골드 티어 못 올리는 이유 알려드렸었죠. 자, 먼저 하고 싶은 말은 그 이유들이 전부란 소리가 아니에요, 님들. 수많은 이유들 중에서도 극히 일부야. 댓글들 중에서 흑화한 사람들이 몇몇 분 보이시더라고요. 부실골에서는 저거 알아도 소용없다. 롤 개념이 적용이 되지 않는 구간이다. 저 티어는 그냥 top 바루스, top 베인 이런 거 해서 라인전 부셔서 올라가야 한다. 아, 뭐 틀린 말은 아니야. 완전 틀린 말은 아닌데 top 바루스, top 베인에서 올라갈 피지컬이었으면 어떤 걸 해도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저 티어는 챔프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못한다. 자, 님들이 말한 이 부분들을 내가 과연 모를까? 이 여러분들이 티어를 못 올리는 이유에 대해서 다 설명하라고 하면은 입이 열 개라도 모자라. 나는 이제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서도 바꿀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짚어준 거야. 어려운 챔프 하지 말고 쉽고 좋은 거 해라. 이게 포인트인 거라고. 저 티어에서 게임을 많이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른다 챌린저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저 티어들을 교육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저 티어 게임을 너무도 많이 봐왔어요. 그래서 어떤 게 문제인지 다 인지하고 있어. 뭐 채팅을 많이 쳐서 문제다, 트롤이 많다, 다 똑같아요. 그 마스터 티어까지 똑같아. 님들이 부실골에서만 일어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위에 티어 올라가도 다 똑같아요. 다시 들어가서 그냥 못한다. 그래, 그냥 못하는 사람들이 쉽고 좋은 걸 해야 게임을 이길 확률이 올라가지. 덧셈 뺄셈도 제대로 못하는 양반들이 곱셈 나눗셈 해야 하는 챔프를 하고 있으니 그게 되겠냐고요. 저 티어들이 티어를 못 올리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두 가지야. 자, 첫 번째, 하나같이 아무것도 노력 안 하면서 잘해지고 싶다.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 부자 되고 싶다. 이 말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너 아무것도 안 하면서 부자가 어떻게 돼? 라고 팩트를 갈겨주면 뭐 현재 상황이 어떻니, 누구는 코인으로, 누구는 운이 좋아서, 그러니까 핑계만 댐. 원래 인생은 불공평해요. 뭐 누가 알려주면 들을 생각도 잘 안 해. 두 번째, 제일 심각한 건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내가 티어를 못 올리는 이유가. 사실 이유가 제일 커요. 그러니까 더 있어. 그러니까 이유는 굉장히 많아요. 티어가 낮은 사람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 우리 팀만 트롤이 있어요, 항상. 과연 그럴까요? 항상 그럴까? 그러니까 모든 저 티어들이 하는 말 일 순위. 근데 본인은 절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함. 자, 두 번째, 나 라인전은 다 이기는데 팀이 맨날 터져요. 라인전을 이겼는데 게임을 못 이기는 것도 문제야. 팀이 항상 터지겠냐고. 이거 딱 이제 피드백 해줘 들어가면은 보이는 문제점들이 집타임 문제 있고, 로밍 타이밍 문제 있고, 오브젝트 전혀 안 챙겨요. 플러스 라인전 이겼다고 해서 봤더니 그 씨에스 고작 열 개, 스무 개 차이 내는 정도. 세 번째, 우리 정글은 정글만 도는데 상대 정글은 갱만 다녀요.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피드백을 또 해주러 가면 본인이 서 있는 위치 잘못돼 있고요. 그 라인 관리 개판으로 하고 있고요. 와드 안 박는 건 덤입니다. 지금은 정글은 정글 잘 돌고 상대 정글이 갱만 다니면은 오히려 thank you야. 정글은 지금 정글 돌아야 세요, 여러분들. 자, 가만히 있었는데 게임이 터져 있어요. 가만히 있으니까 게임 터지죠. 그러니까 존재감 제로인 전형적인 저tier 멘트. 공공공 하면서 십오 분 동안 존재감 없어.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자, 마지막으로 가장 웃긴 멘트인데, 저는 피지컬은 되는데 운영이 약해서 못 올라가요. 정작에 보면은 피지컬도 한참 모자라. 운영이 약한 게 아니라 그냥 이해도가 없음. 딱 내가 피드백 해주러 가면은 보통 이래요. 그러니까 본인의 문제는 항상 얘기를 잘 안 해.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남 탓에서 남 탓으로 끝나. 저희는 모두 남이니까 남을 탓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잘해지고 싶으면 내 리플레이 돌려보면서 내가 뭐가 부족했나 부터 보면 실력이 늘어요. 플러스로 제 영상들 보시면 티어 올리는데 무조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은 부실골들 미드 대표 챔피언 카운터와 저점이 낮은 미드 챔피언 플러스 쉽고 센 미드 챔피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부실골들 미드 대표 챔피언 네 개, 사일러스, 요네, 아칼리, 야스오. 이거에 대해서 카운터부터 알아보자고요. 자, 일단 이놈의 야스오부터 많이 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챔피언이죠. 자, 이놈의 카운터를 알아보자면 일단 얘 카운터 치려면은 미드 챔피언만으로 카운터 사실 치긴 좀 힘들어요. 이 챔피언은 top 챔피언들이 잘 잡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잭스, 트린다미어, 리븐 이런 챔피언들이 야스오 상대로 굉장히 좋죠. 근데 그런 챔피언들을 미드로 쓰기에는 뭔가가 부족해. 뭐가 부족할까요? 라인 클리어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미드로 쓰기엔 좀 애매해. 그래서 라인 클리어 능력이 좀 괜찮은 top 챔피언을 미드로 쓰면은 야스오로 카운터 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대표적으로 레넥톤이 있습니다. 그리고 판테온이 있고, 그리고 말파이트와 세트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말파이트는 그냥 에이디 챔피언들 정통 카운터 느낌으로다가 방어력을 올리면 애초에 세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래서 넣었고요. 일단 레넥톤, 판테온, 세트 같은 경우에는 다 야스오 상대로 라인전도 괜찮고 중후반 한타 phase 들어가서도 그때도 괜찮습니다. 라인 클리어 괜찮은 top champ들이 좋음. 와, 근데 너무 생소하다. 저는 미드 유저라서 미드 챔피언으로 카운터 치고 싶어요. 그렇다 하시면 난 피지컬이 좀 자신이 있다. 피즈, 아칼리, 르블랑 대표적으로 이 세 개의 챔피언이 야스오를 잡아먹기 좋습니다. 피지컬이 좀 자신이 없다. 말자, 리산드라, 이 챔피언 두 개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챔프들 특징이 라인전은 막 엄청 야스오를 누르는 건 아닌데 R로 한 명 점사해서 죽이기 좋음. 야스오 입장에서 이 챔피언 둘 있으면은 한타 때 굉장히 까다롭죠. 아, 나는 뭐 피지컬이 뭐 자신 있지도 않고 뭐 자신 없지도 않고 그냥 저냥 롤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추천드리는 건 블라디미르, 백스, 애니 이렇게 세 개 추천드릴게요. 뭐 다른 챔피언도 이제 뭐 카운터 칠 수 있는 건 많아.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조금 다 적지 않는 이유가, 여러분들 픽창에서 갑자기 베인 정글 나와봐. 베인으로 정글 돌 수 있거든요. 근데 베인이 정글 가면 어때요? 그냥 그 나머지 네 명 팀원들은 벌써부터 게임 하기가 싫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야스오 카운터로 뽑았을 때 이제 팀원들도 약간 아 저거 좀 야스오 상대로 괜찮겠다 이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챔피언들 위주로 좀 적었습니다. 자, 다음 요네 카운터. 자, 이 친구는 야스오 형제 아니랄까봐 카운터가 비슷해요. 아니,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야스오보다 얘는 라인전이 약해. 그래서 카운터가 더 많아. 똑같이 레넥톤, 판테온, 세트, 말파이트, 라인 클리어 좋은 top champ들이 좋고요. 마찬가지로 피지컬이 자신 있다. 피즈, 아칼리, 르블랑. 피지컬이 자신이 없다. 말자, 리산드라. 똑같고요. 그냥 똑같아요. 복사 붙여넣기야. 근데 난 그냥 저냥 롤 좀 할 줄 안다. 되게 많아요. 그냥 거의 모든 에이피 챔피언들 다 써도 돼. 피지컬 챔프류에 제드 같은 것도 좀 넣을게요. 제드나 뭐 키아나 뭐 이런 거. 그냥 뭐 아리도 괜찮고요. 니코도 괜찮고 신드라도 괜찮고 애니도 괜찮고 백스도 좋습니다. 그냥 거의 웬만한 모든 에이피 챔피언들은 요네 상대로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네는 그래서 요즘 라인에서 쓰기 좀 힘들죠. 버프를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칼리 카운터. 자, 아칼리 카운터도 뭐 레넥톤, 세트, 판테온 이런 챔피언도 좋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카운터로 갈리오가 있죠. 그리고 트페. 트페는 이제 아칼리가 장막 썼을 때 은신을 보여주기도 하고 들어왔을 때 골드카드로 이제 스턴 먹여서 점사하기 좋아가지고 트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칼리 상대로. 애니, 말자, 리산드라, 라이즈, 모르가나 뭐 굉장히 많습니다. 약간 들어왔을 때 묶어주는 거. 아칼리 카운터로 피지컬류 챔피언은 좀 뽑기 힘든 게 키아나, 요네, 야스오, 뭐 제드 이런 챔피언들이 다 아칼리가 이겨요. 그나마 아칼리가 좀 힘들만한 게 르블랑 정도. 자, 그리고 이제 사일러스 카운터. 사일러스 상대로는 저 위에 또 이제 top 챔피언들이 좋긴 해요. 라인전 자체는. 근데 이제 value가, value가 사일이 더 높은 건 단점. 얘 상대로는 궁극기가 뺏겨도 쓸모없는 애들이 좋아. 조이, 탈리아, 라이즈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궁극기가 전혀 이제 딜 스킬로 못 쓰는 챔피언들. 이런 챔피언들이 좋고, 뭐 얘는 워낙 체급이 좀 라인전이 약한 챔피언이다 보니까 웬만한 미드 챔프 상대로 다 힘들어. 피지컬로 극복해내는 예임.
피지컬 챔프. 그나마 이제 뭐 야스오, 르블랑 이 두 개가 사일러스 상대로 되게 까다롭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다 보니까 좀 약간 더 얘기해드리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고, 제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사실 카운터도 카운터인데 미드는 막 그렇게 엄청 지금 하드 카운터가 없어요. 미드는 워낙 라인이 좀 짧기 때문에 카운터를 맞아도 라인만 밀고 로밍을 간다거나 여러 가지로 풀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카운터보다는 그냥 플레이어 내 자신이야. 내 손가락이 제일 카운터인 거를 이제 제가 말을 해드리고 싶고, 저점이 높은 미드 챔피언 추천드릴게요. 말자, 리산드라, 백스, 애니, 갈리오 이 다섯 개가 저점이 굉장히 높아. 저 위에 챔프 상대로도 다 좋고요. 그러니까 이 챔피언들은 진짜 아무리 못해도 일 인분 하기 좋은 챔피언이에요. 다섯 개 위주로 저는 다룰 수 있으면 좋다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내가 느끼는 쉽고 센 챔피언, 이건 제 주관이에요. 나피리, 에코, 다이애나, 조이 이 네 개가 쉽고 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작법이 딱히 어렵지 않은데 깜짝 폭들이 나와서 킬각이 잘 나와. 이 챔피언 네 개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들 티어 올리는데 도움을 주는 멘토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제 문제점을 이제 좀 찾아주는 그런 영상들, 또 이제 뭐가 좋은지 어떤 게 좋은지 그런 위주로 영상을 앞으로 이제 계속 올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